어머님 북한 며느리 생각하시나요? 남한 며느리 생각하시나요? 이건 진짜 엄마 진지하게 좀 듣고 싶네요.
아, 그거는 두 말하면 잔소리고 남의 며느리 원하지.
네. 왜요?
아, 북한 사람들은 많이 봤으니까.
네.
어쨌든 이 대한민국에 살면 그래도 남한 며느리 맞아 보는 것도 영광이겠지?
네.
내 상황에 네 주제에 남한 며느리 차려질런지는 모르겠는데 남한 며느리 뭐 당연히 딩동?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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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좋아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제가 북한 남자고 뭐 그런 게 때문에 그런가요?
아, 끼리끼리 사는 것도 좀 지겹잖아.
음.
사람이 좀 그래도 기본, 기본에서 좀 탈퇴도 하고 무슨 농마에 가면 농마법 따라하고 한국 왔으니까 한국 며느리도 맞아서 좀 소통도 해보고 싶고 얘기도 하고 보고 싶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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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우리는 가, 주변에 아무것도 없잖아.
음. 장군 있잖아요.
딸랑 니하고 내요 장군이.
You and me?
아, 고래밖에 없잖아.
어, 예, 예.
그러니까 좀 이 부모 친척 형제들이 이렇게 있는 분들 이렇게 사돈 맺으면 좋지 않을까 싶네.
우리가 우리끼리만 딱 있으니까 한국 와서 한국 며느리 맞이해서, 맞이해서 대가족.
음, 음. 뭐 우리 지금 추석이 구정이라도 어디 갈 데도 없고 오란 데도 없고 그러잖아.
그렇죠.
그런 상황에 좀 추석 구정 이럴 때 좀 어디 그러면 가서 좀 복잡복잡 해보기도 싶고 좀 그, 그런 게 있어.
근데 저는 솔직히 좀 요즘에 좀 소련 여자 좀 좋거든요.
이게 또 미쳤나.
예? <laughs> 아니 요즘 보니까 이제 러시아 여자들이 굉장히 예쁘더라고.
아이고 또 그게 달린 눈이라 보는 줄은 보는 건 또 있어가지고 아이고.
러시아, 러시아 며느리 어때요?
아니 우리 고전적으로 가자.
고전이요?
한민족으로 가자.
글로벌 시대 그래도
아, 글로벌 좋아하네. 그래도 우린 고전 쪽으로 가자. 고전 쪽.
그 러, 러시아 며느리 안 돼요?
안 돼.
그럼 저기 밴쿠버 안 돼요? 밴쿠버 며느리.
또 그래 갑자기 외국으로 튕기나 튕기기를. 이 한반도도 좋은 여자 많은데.
아, 그냥 물어보는 거죠. 어머니가 어떤 진짜 어떤 며느리를 원하시는지.
아니 이제 말했잖아.
네.
한국 참 며느리를 원한다고. 그럼 몇 번을 말해. 근데 그거는 지금 네가 그렇게 좋은 며느리 맞고 좋은 여자 찾으려면 네가 이 자기 개발하고 아, 이 머리도 톡톡 좀 더 치고 이 얼굴도 좀 게름하게 만들고 좀 더 부지런하고 이게 좀 주머니도 좀 두둑이 챙기고 그런 다음에 무슨 어떤 며느리 원하십니까?
네. 네. 예. 예. 네. 네.
물어봐라. 가슴 것도 개뿔도 없어가지고 어떤 며느리 원하십니까?
그래서 저도 생각은 하
지금 내 말을 해도 그 하나도 필요 없어. 말이 공답이요.
알겠습니다.
거기까지.
여러분, 저는 아무래도 결혼은 대한민국의 여성 동무랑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정해진 길이 없네요. 네. 어, 소련 여자 안 되고요. 예, 밴쿠버 여자 안 됩니다. 여기 혹시 소-, 소련 여자, 밴쿠버 여자 있으면 정중하게, 예, 제가 청할게요. 나가주세요. <laughs> 저도 뭐 어느 정도 동의하고요. 오늘 어머니 확실히 알았네요. 우리 어머니가 어떤 며느리를 원하시는지.
아니 그리고 만약에 러시아나 무슨 어디 해외 물론 좋지.
네. 네.
사람 사람 나름이니까 며느리 맞았다 생각하자.
예.
아니 같은 말도 같은 한국말도 잘 안 통해서 서로 의견 차이가 있는데 그것도 말이 안 되는 며느리 내 손짓 발짓 해가며 내가 아이 골치 아프잖아.
네. 네.
그러니까 같은 가슴 통하는 사람, 어, 내 나라 내 민족이 좋지.
그쵸. 음. 그래서 우리는, 어머니, 우리는 한민족.
하나다.
하나다.
<laughs> We are the one.
아, 보지 마. 저 머리 달려.
보는 걸 이렇게 싫어하지? 네, 예, 그렇대요. 아, 글로벌 시대에 뭐 외국 여자도 괜찮은데. 네.
니 꿈은 야무지다.
원래 꿈은 꾸라고 있는 거니까. 어머니가 늘 말씀하셨잖아요. 꿈은 크게 꿔라. 꿈이 깨지더라도 그 조각 자체가 크니까. 그래서 제가 꿈을 크게 꾸잖아요.
꿈만 크게 꺼서 뭐하나 한 발자국씩 나가는 게 그게 꿈이 시작이잖아.
제가 꿈이 크도 크고 얼굴도 크고, 예? 마음도 크고.
그래서 걷어진 게 뭐고 일어놓은 게 뭐인데?
여기까지입니다.